원래 이제 헬스장 갈 때는 이런 건 좀 민폐거든.
와!
이게 헬스 근데 이게 <laughs> 를 물론 아니야, 너 안 졌어.
와 가슴! 와, 졌다. 아, 안 졌어?
너 덜 커서 그래.
안 졌어? 뭔 덜 커!
좀 더 키울 수 있어.
그 말이 더러워 진짜!
아! 치야 치야 유하 유하. 아, 오늘은 이제 픽셀 신입 채현찌와 함께 운동 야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운동 야추란 무엇이냐?
운동 야추는?
다들 이제 야추를 하면서 벌칙을 걸잖아?
<laughs>
근데 다들 뭐 이제 구독권 걸기, 치킨빵 이런 거 할 때 우리는 건강을 지키자 이거야. 진 사람은 진 만큼 스쿼트를 한다든지, 슬로우 버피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플랭크 몇 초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근데 이 현지가 <laughs> 내가 분명 <laughs> 아니 근데 나는 분명 얘기했다. 나는 연습하고 오는 게 좋을 거라고 얘기했다. 근데 나도 그렇게, 근데 나는 근데 이 합방을 위해서 오늘 프로틴을 먹고 오긴 했어.
언니 잘해? 어?
<laughs> 오늘 프로틴 사 먹고 오긴 했어.
언니!
우리 현지 오늘 옷차림 한번 볼까?
이겨주마. 아, 언니 나 오늘 이럴 줄 알고 나도 체육복 입고 왔어. 약간 편한 옷 입었긴 했어.
아, 좋았어, 좋았어. 그 자세야.
응.
난 진짜 헬스장 가는 옷이야.
그치만 언니 나는 사실
<laughs> 원래는 이걸 좀 잠그고 가는데 오늘은 이제 방송이니까 조금 열어드렸어.
뭘 잠가?
원래 이제 헬스장 갈 때는 이런 건 좀 민폐거든.
와!
이게 헬스 근데 이게 <laughs>
와 가슴! 언니 그러고 가면 큰일 나!
그러니까 이게 조금 생각보다 이게 헬스장에서 민폐여가지고 를 물론 아니야, 너 안 졌어.
와, 졌다. 아, 안 졌어?
너 덜 커서 그래.
안 졌어? 뭔 덜 커!
좀 더 키울 수 있어.
그 말이 더러워 진짜로!
<laughs> 아니야. 희망을 주는 거잖아.
아니 진짜 나쁜 사람이다. 뭘 덜 커!
아니야, 내 생각에는 네가 아니야, 내 생각에는 네가 bulk up을 하고 <laughs> 하면은 이제 생기지 않을까.
언니 나쁜 사람이지.
이제 거름 주고 물 주고 하면 이제 크듯이. <laughs>
가슴에 걸음은 어떻게 주는데?
근데 너는 대신에 골반이 개쩔잖아. <laughs> 다 이게 뭐 다른 걸 가졌으니까 다른 곳에 이 스탯이 찍힌 거지 아무래도.
알겠으니까 가슴 달라고!
거기 좀 덜 가지면 어때?
안돼! 그만 얘기해! 그만!
<laughs> 아니 그 정도 아니야.
그만!
너 진짜 그 정도 아니야. 자신감 가져. 그러면은 가볍게 그러면은 이번 판에는 스쿼트로 해볼까? 아까랑 비슷하네.
아 그러네. 똑같네.
근데 이거 내가 돌려야 돼.
아! <laughs>
내가 돌려야 돼.
어? 어? 응?
스몰 스트레이트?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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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한 번만 놔줘. 산. 진짜 뜰 법하다. 지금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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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clears throat>
아니 그거 말고. 아이씨 조졌네 이거.
까비.
그러네.
이
오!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오지마 오지마.
오냐?
와! 아, 장난하지 마!
어떡할래? 너 어떡할래? 너 이제 어떡할래? 너 지금 120점이랑 4점?
아직 안 끝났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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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는데.
너 120점이랑 4점? 너 이제 이대로면 너 지금 100개 넘게 해야 돼? 너 지금 스쿼트 100개 넘게 해야 돼. <laughs>
아! 연습 게임이지? 아!
뭐하냐고 방금 옷 봤어!
뭐 하나 포기해야지. 아무래도.
아, 이거 운게임 아니었냐고!
최대한
아, 그냥
장난하지
점프먹을
봐주려고.
마!
<laughs> 너 이거 어떡할래?
생각을 해야죠.
너 이거 어떡할래? 너 이거.
아니, 이거 연습판이잖아!
운도 치고 뇌도 치고
근데 169개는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어떻게 요즘 언니는 그 마루 킁킁 마루 쫑긋인가 그게 참 좋더라야.
응.
<laughs>
해본 적 없어, 언니.
나도 뭐 자세히 알진 않아. 뭐 이제부터 배워가는 거 아니겠어.
아, 이걸.
다들 거쳐가는 거야, 현치야. 방송인이라면 다들 거쳐가는 어?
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쫑쫑쫑쫑쫑 짧은 다리 바다닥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쫑쫑쫑쫑쫑 언니를 따라가요.
알려줬어? 정정정정정. 짧은 다리 바나나 마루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정정정정정. 언니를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 움찔 마루.
<laughs> 귀엽다, 귀여워 그냥. 픽셀의 신입으로 와서 너무 좋아. <laughs> 아이, 여러분.
자개가 뭐.
그거 다 거치는 과정이야. 다들 하나씩들 그렇게 쌓아가는 거야. 너가 귀여우셔.
언니 빨리 다시 해. 나 이제 깨달았어.
<laughs> 아, 근데 진짜 해보자고.
나 이제 깨달았다고! 응. 알았어.
이제 진짜 스쿼트 한다.
알았어.
오케이. 어?
와, 진짜 장난하지 마!
와, 이런 이런.
아!
필수 안 쳐?
아, 씨발!
<laughs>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거지. <laughs> 너 큰일 났다.
말라고.
아, 나 네 하체 큰일 났다 오늘.
장난치지 말라고.
큰일 났다 진짜. 아, 근데 나쁘지 않아.
아.
여기서 5 뜨면 그래도 라지 스트레이트.
노려, 노려! 아닌 것 같은데! 아, 몰라! 제발!
오라도 떠야 돼. 오라도 떠야 돼. 빨리 돌려, 빨리 돌려. <laughs> 너 정신 나간 거 아니지?
이게 뭐야!
<laughs>
나만 안 주고 맨날 왜.
진짜 이럴 줄은 몰랐는데. <laughs> 61개.
아, 언니 이거 방장 사기 맵이네. 이거 언니가 잘하는데 나 못하는 사람 불러가지고 혼내주려 그랬지?
아, 그러면 이 다음에는 아니야, 아니야. 이 다음 아니, 나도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가 이렇게까지 무지성으로 할 줄은 몰랐니.
<laughs> 아, 나 진짜 스쿼트 제대로 해본 적 태어나서 한 번도 없는데 어떡하지? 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스쿼트? 이게 맞나? <laughs>
아니 근데 다 아니 그거 왜 상체 왜 흔드는 거야?
언니 이거 맞아요?
쭉 뺀다고 생각하고 허리는 곧게
아, 상체를 세우고.
아, 이게 카운트를 못 해준 게
펴고 발바닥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와, 너무 힘든데?
아쉽네.
하는 네.
야,
<laughs>
일어났다는 것도 힘든데.
아, 근데 잘하네. 꽤 잘하는데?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12. 다리 조금 많이 아픈데 12.
<laughs> 아, 근데 웃으면서 하는데?
진짜 아픈데 13.
즐거운가 봐.
진짜 짱짱 아픈데 14.
웃으면서 하는 거 보니까.
야추를 잘 뽑자.
<laughs>
언니 말을 잘 듣자. 아파.
<laughs> 채연아!
실게 힘들다고 허리 안 피시네. 관절.
야추 나 두 개 다 했나요? 한 개, 한 개, 마지막 개.
야, 어디 갔어? 쓰러졌어! 야, <laughs>
언니, 잠깐 뭐 하다 왔어. 빨리 야추 다시 하자.
아니, 야. <laughs> 원래 그런 거야.
언니 고마우니까 빨리 야추 켜, 야추 켜.
<laughs> 이 꽉 문 거 아니야, 지금?
알겠으니까 야추 키라고.
와, 이게 뜬다고? 와, 이게 뜬다고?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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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내 인생을 걸어. 씨발, 좋겠다. <laughs>
난 과자 먹으면서 봐야겠다.
여기서 발 떼고 요 자세가 이제 크런치인데 여기서 트위스트 해주시면 됩니다.
우와, 이런 게 있어?
셋.
우와, 와 가슴!
<laughs>
와, 언니 몸매 봐.
스물. 다음 판 가야지!
언니 누가 있어?
<laughs> 다음 판 가야지.
깜빡 가야지!
다음 판 가야지!
가야지!
너도 이제 가야지!
나 싫어! 난 또 이길 거야! 아, 안 돼!
29개면 얼마 안 한다, 채연아, 그래도. 아니면 침대 잡고 하던가.
이렇게 하고 하라고요? 아, 또, 아! 아니, 나 안 되는데, 그냥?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올라오는 게 안 돼. 다른 운동 없어요, 다른 운동?
다른 운동, 플로어 버피를 하자, 어떻니?
응?
봐봐.
손을 들고 사레레 한 개라.
여기에서 스쿼트를 한번 해. 그리고 바닥에 손을 짚어. 그리고 앞으로 가.
에?
해서 다시 돌아와. 이게 한 번이야. <laughs>
자, 이렇게 하라고. 아, 나 못하겠어. 나, 시작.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야, 진짜 나
<laughs>
아프다고요.
말을. 어우, 그래도 했네. 아니, 나는 그래도 너가 젊어가지고 이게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게 참.
아휴.
너 명훈이랑 너 잘 어울려.
언니, 나 야 죽여.
<laughs>
아,
오케이. 아무래도 그때는 또 이제 번식이 중요했으니까.
언니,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명훈이랑 잘 되면 내 엉덩이에다 걸고 가, 자물쇠.
어?
<laughs> 이게 몸에 배가지고 거기서 이러고 있던 거지.
<gasps>
<laughs> 몸에 배가지고.